서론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참 지금이 어렵다라는 겁니다. 지금 시대가 참 힘든 시대죠. 경제적으로도 힘든 시대고 또 사람 간의 사이도 굉장히 힘든 시기고 재앙과 사고 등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 시대인지 모릅니다. 과학 기술과 의학과 여러 가지가 발전을 하는데도 사람들의 문제와 행복은 전혀 떨어지고 있는 그런 시대이죠. 어떤 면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성도님들도 당장 내 눈앞에 뭔가 홍해가 갈라지고 불말과 불병거가 보이는 이런 기적을 바라고 싶을 정도로 참 어려운 시대가 지금 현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은 주요 은행들이 막 도산을 하기 시작하고 또 한국의 주요 건설 대기업들도 줄줄이 지금 도산을 하고 있고 여러 가지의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요새 참 많이 어렵구나 이런 것들을 보게 되고 또 그런 가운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 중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편집, 설계, 디자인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편집이 무엇입니까? 편집은 하나님의 말씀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취사 선택해서 내 것으로 만드는 게 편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천천히 쭉 읽어보면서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나에게 주시는 언약과 평생 언약 등을 이렇게 마음에 담는 것이 편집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잘 확인을 해야겠죠. 설계는 무엇입니까? 설계는 하나님의 말씀이 인정되는 것이 설계입니다. 거기서 설계가 출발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성령의 인도를 받고자 한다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는 것이 보이기도 하고 또 짐작이 가기도 하죠. 그리고 전혀 몰라도 하나님의 그림이 내 현장에 그려달라고 기도하게 됩니다. 이게 설계라는 단계의 응답을 받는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디자인입니다. 이제 디자인은 참 이렇게 보면은 이제 우리 렘넌트들하고 포럼에 보면 편집, 설계, 디자인이라고 이게 뭐니라고 물어보면 저는 사실 물어보고 대답이 나오는 걸 사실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냥 이제 물어봅니다. 그럼 정리를 해주는데 렘넌트들 가만히 냅두면 한 5분이고 10분이고 계속 침묵 기도를 앞에서 하게 될 겁니다. 그 정도로 어렵다고 많이 렘넌트들 생각하겠지요. 디자인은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 만든 사람이 그 어떤 목적과 의도와 생각을 가지고 만듭니다. 무엇이든 디자인이라는 것은 그렇죠.
우리는 이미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디자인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목적과 의도와 계획을 가지고 크고 작게 세밀하게 다 이렇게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자인의 응답을 누리라는 것은 현장을 향해서 내가 어떻게 응답을 만들어 가겠다라는 것도 되지만 가장 먼저는 내가 하나님의 디자인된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거기서 자부심을 회복하는 것에서부터 출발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거를 붙잡아야겠죠. 주가 쓰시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쓰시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말씀으로 인도하심, 그 인도하심 가운데 나를 통해서 하시는 일, 이런 것을 발견하는 것이 디자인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서 나를 통해 하시는 일들, 이런 것을 발견하는 게 디자인이죠. 본론 중간에 보시면 루터를 통해서 유럽 전역이 뒤집어진다라는 이제 말씀을 주셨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95개조 반박문을 비텐베르크 대학 정문에 붙인 것은 하나의 시작점에 불과했고, 정말 유럽 전역의 개혁의 불길이 일어난 것은 성경이 번역되고 보급될 때였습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눈으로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현실적으로 만지게 되었을 때, 그 음성을 들었을 때 개혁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이 너무도 중요하다. 이런 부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겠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또 기도하는 장소, 기도할 때 붙잡아야 될 말씀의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할 팀이 또 우리의 기도 제목이기도 합니다. 그것을 이제 망대라고 표현을 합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잠언 18장 10절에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나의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평안과 안정과 안식을 얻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개인의 시스템, 교회 시스템이 망대라고 우리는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쭉 들어보면 오늘 말씀의 망대는 어떤 부분으로 표현을 하셨습니까? 처소와 베이스 캠프라는 느낌이 강한 망대였습니다. 선교사를 돕기 위한 베이스 캠프, 또 낙심된 자들을 돕기 위한 베이스 캠프, 이런 영적인 베이스 캠프들을 우리가 또 오늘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오늘 말씀을 붙잡으면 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말씀을 나눴습니다만 우리가 할 것은 오직 기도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입으라고 하는 전신갑주를 강화시키는 방법은 오직 말씀과 기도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말씀 붙잡고 기도에 도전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들을 붙잡고 또 우리 포럼하실 때 내게 주신 은혜, 내가 받은 은혜를 포럼하는 그런 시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축도로 우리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함께 말씀을 붙잡고 모든 사람을 살릴 개인의 시스템, 교회 시스템, 또 지역의 시스템의 응답을 누릴 모든 우리 예수안교회 하나님의 자녀들 머리 위에, 또 우리 함께 예배하고 있는 우리 모든 대학 청년들 머리 위에, 또 러시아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선교 사역 중에 계신 우리 담임 목사님과 선교팀들 머리 위에, 함께 예배하지는 못해도 각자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